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 이 이백칠십오 번 문제. 자, 이런 문제는 에프 영을 구하고 에프 영을 표현하고 에프 엑스를 구하면 순서대로 하면 풀려요. 첫째, 에프 영을 구하기 위해서 x, y에 영을 대입해봐요. 에프 영은 에프 영, 에프 영 두 개 있고 플러스 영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일, 에프 영은 일. 자, 에프 영을 구해두었고, 그 다음 에프 영 미분계수 정의대로 에프 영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영 h. 자, 에프 영이 일이니까 h분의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일의 극한값이 에프 영, 에프 영을 표현했고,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에프 엑스를 구해요. 이것도 미분계수 정의에 따라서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엑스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 h로 나눈다. 이때 에프엑스 플러스 h 부분을 여기 항등식에 따라 펼쳐 적어요. 에프엑스, 에프에이치, 이엑스에이치 마이너스 일 이렇게 펼쳐졌고, 에프엑스, 에프엑스 없어지네요. F, h 마이너스 일, h. 이것은 h 약분하고 플러스 이엑스. 에프 프라임 x는 자, 여기 이거 보이나요? 이것이 바로 에프 영이었죠? 따라서 에프 프라임 x는 에프 프라임 영 플러스 이엑스예요. 에프 프라임 이는 칠 이용해야 되죠. 에프 프라임 이는 에프 프라임 영 플러스 사, 에프 프라임 이는 칠.
f prime 영은 삼이네요. 그러면 f prime x는 삼 플러스 이엑스예요. 자, 이제 구해야 될 것을 접근해봐요. 구해야 될 것 한번 다시 표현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삼 플러스 이엑스 x 자리에 k, k였죠? f prime k니까 시그마 덧셈에 분배되고 시그마 분배하면 삼십, 이 곱하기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, 삼십 플러스 백십, 정답은 백사십. 다음의 방법으로 풀면 더 간단하게 풀 수 있어요. 첫째, y에 대해 미분해요. 그리고 y 자리에 영을 대입하죠. 자, 주어져 있는 이 식 y에 대해서 미분해 볼게요. f prime x 플러스 y 곱하기 일, 영, f prime y 플러스 이엑스. Y 대신에 영을 대입하면 f prime x는 f prime 영 플러스 이엑스. 주어져 있는 f prime 이를 이용해요. x에 이를 대입하면 f prime 이는 f prime 영 플러스 사, f prime 영은 삼. 이제 다시 여기 대입해보면 f prime x는 삼 플러스 이엑스. 이제 구해야 될 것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f prime k는 삼 플러스 이케이, 삼십 플러스 이 곱하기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, 백사십.